네이버 밴드 마실장터입니다. 경북 안동 청운농장에서 생산한 가을참외 판매 안내입니다. 안동 풍천에서 생산되는 가을참외 한번 드셔보시고 많이들 홍보 부탁드립니다. 일일 20박스 내외 수확되며 온가족이 정성으로 키워낸 아삭하고 달콤한 청운농장 가을참외 드셔보세요. 판매가격 안내 10kg 기준 박스 포함 상품 45,000원, 대왕 및 가정용 39,000원, 꼬마 35,000원, 등회 30,000원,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 특히 재구매하시는 고마우신 분들께는 천냥 할인해드리는 맛있는 행사 중입니다. 연락처 010-7269-2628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세에 따라 일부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실장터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셔요. 가을 참외 자동 세척, 크기 선별 작업 영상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이버 밴드 마실장터는 농촌에서 직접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들을 당일 수확, 당일 발송 중이며 지금 안내 중인 사진 등 농산물 판매 관련 정보는 밴드 내 농부님 판매 게시글입니다. 상세 사진 및 동영상은 5만여 명의 회원님들이 활동 중인 신뢰와 믿음으로 거래하는 네이버 밴드 마실장터에서 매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